8월 12일 오늘의 말씀은 스가랴 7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다리오 왕 제4년 아홉째 달 곧 기슬래월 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그때에 벧엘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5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이까 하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예루살렘과 사면 성읍에 백성이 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에 사람이 거주할 때에 여호와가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않으냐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기를 싫어하여 등을 돌리며 듣지 아니하려고 귀를 막으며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으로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전한 말을 듣지 아니하므로 큰 진노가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도다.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을 바람으로 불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에 흩었느니라. 그 후에 이 땅이 황폐하여 오고 가는 사람이 없었나니 이는 그들이 아름다운 땅을 황폐하게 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스가랴서 7장 1절에서 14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스가랴서의 특징 중 하나는 기록하고 있는 연대가 정확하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한 것은 다리오 왕 제2년 여덟째 달입니다. 이 연도에 대해서는 어제 상세히 설명했지요. 두 번째로 여호와의 말씀이 임한 것은 스가랴 1장 7절에 보면 다리오 왕 2년 11째 달, 즉 스바월 24일에 임했습니다. 두 번째로 임했을 때는 8가지 환상을 하나님이 보여주셨지요. 이 환상은 싹이라고 표현된 메시아의 오심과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말해 주었습니다. 이 환상을 보여주신 이후 약 2년이 지난 후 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때는 다리오 왕 제4년 아홉째 달 기슬래월 4일에 임했습니다. 이는 주전 518년입니다. 그러니 7장부터는 새로운 말씀, 새로운 단락이 시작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지요. 이때 벧엘 사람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묻습니다. 질문은 이러하지요. 여러 해 동안 5월 중에 울며 근심하면 되는지요? 라고 질문합니다. 이 질문을 이해하려면 약간의 배경 지식이 필요합니다. 벧엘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를 보냈다고 하지요. 벧엘은 북이스라엘의 땅으로 성소가 있던 곳입니다. 이곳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을 보냈는데 이 이름은 바벨론식 이름으로 바벨론에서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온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로 표현하면, 우리나라 역사로 이해한다면 일제강점기 때 일본에 징용당했다가 일본식 이름을 얻고 한국 땅에 돌아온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이 지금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5월에 하던 애곡을 계속 해야 합니까? 라고 묻는 것입니다. 5월에 하던 애곡은 성전이 무너지고 유다가 패망했던 것을 기억하며 애곡하고 애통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 이들은 예레미야가 70년 후면 포로에서 돌아올 것이라고 예언했고 그 예언이 지금 성취되고 이루어지는 상황인데 그런 상황 속에서 예루살렘 성전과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5월에 애곡하는 것이 맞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5절에서 7절 만군의 하나님이 대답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 대답은 그들을 향한 다시 질문이 이어지죠. 하나님의 질문은 전이 무너진 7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했는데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더냐라고 묻습니다. 여기서 반복적인 표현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라는 말인데요. 이 말은 하나님의 강력한 질문입니다. 너희가 금식하고 애곡하였다고 하는데 진정으로 나를 위하여 애곡하고 금식한 것이냐, 아니면 너희를 위하여 그리고 너희의 유익을 위하여 애곡하고 금식한 것이냐 라고 하나님이 묻고 있는 것이지요.
여기서 일곱째 달도 금식하고 애곡하였다고 하는데요. 일곱째 달에 애곡하고 금식한 것은 그달랴가 암살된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기 위해서 금식하고 애곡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또다시 반문하여 물으시죠. 이 애곡과 금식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신 것 아니냐라고 하십니다. 이 말은 그들이 한 금식과 애곡은 참된 금식과 애곡이 아니었다고 말씀하신 것이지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이유가 7절입니다. 예루살렘과 사면 성읍의 백성이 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의 사람이 거주할 때 여호와가 옛사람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않느냐라고 하십니다. 이 말의 의미는 이들이 남방과 평원에 거주할 때 여호와께서 외친 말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율법에 순종하라고 외친 말씀이 있는데 그 외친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면서 애곡하고 금식했느냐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포로에서 귀환한 백성이 성전이 무너지고 포로로 끌려갔을 때 애곡하고 근심한 것은 맞는데 이 애곡과 금식이 진정한 애곡과 금식이 아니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애곡하고 애통하고 금식한 것은 하나님의 진노가 두렵고 지금 일어나는 고난이 힘들어서 애곡하고 금식하는 것이지 진정으로 마음에 우러나와서 애곡하고 금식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통회하지 않는 애곡, 중심을 잃어버린 금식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본심과 실체를 하나님이 다시 임하셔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9절 중반절에서 12절까지 그들의 악한 행실을 말씀하고 있지요. 그들이 악한 행위를 일삼고 공의와 정의를 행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진실한 재판이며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않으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으로 도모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원하셨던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순종하는 것이죠. 진실한 재판과 인애와 긍휼입니다. 진실과 인애와 긍휼과 자비가 바로 하나님의 성품인 것이죠. 이 성품을 따라 그들이 순종하길 원했습니다. 특별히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들에게 대해 더욱더 인애와 자비를 베푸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지요. 하나님은 이들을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는 사회적인 그리고 법적인 보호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죠. 특별히 여기서 나그네는 오늘날로 표현하면 난민입니다. 어느 땅에서도 거류하지 못하고 체류하지 못하는 자들이죠. 그런 자들을 향해서 압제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압제는 억압과 학대와 강탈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 것 하지 말라는 것이죠. 이런 말씀하실 때 하나님이 항상 하셨던 말씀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종되었던 너희를 내가 구원하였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종되었다는 표현이 바로 나그네 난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요, 나그네였고 난민이었습니다. 땅 한 평 없는 난민이었습니다. 언제나 두려움에 살았던 사람들이죠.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가나안 땅을 허락하시고 거기서 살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너희가 어떤 존재였는지를 기억하고, 즉 너희가 난민이었음을 기억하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선대하고 긍휼히 여겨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어떤 자였는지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등을 돌려 듣지 아니하고 귀를 막으며 그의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며 하나님의 영이 임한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큰 진노가 만군의 여호와로부터 그들에게 임하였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전하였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다. 그래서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 알지 못하는 모든 나라로 그들을 폭풍으로 흩날리듯이 흩날렸고 그들이 떠난 이 땅에 아무도 오고 가는 사람이 없게 하였고 그래서 이 땅이 황폐하게 되었다. 이 땅이 황폐하게 된 이유는 하나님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며 거부하였기 때문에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거친 땅이 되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악함을 이들이 행하고 있습니다. 종교적 형식은 있었지만 그 중심은 하나님을 떠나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땅이 황무하게 되었을 때 이들은 애곡하고 금식하고 애통하였지만 이들의 애곡과 금식과 애통은 자신들을 위한 것이요, 지금 고난당하는 것을 모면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애곡과 애통과 금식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삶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압제하고 학대하였고 그들을 함부로 대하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오해하였습니다. 이런 행실의 돌이킴 없이 애곡과 애통과 금식으로도 하나님이 마음을 바꾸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 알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잘못 알고 있었고 하나님을 분명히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그들을 향하여 그들 마음의 정곡을 찔렀습니다. 너희들이 지금 애곡하고 애통하고 금식해도 그것은 진정한 애통과 금식이 아니다. 내가 그것을 알고 있다. 그래서 너희 땅이 황무하고 성전이 무너진 것이다 라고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고난 당할 때, 그리고 힘든 삶을 살 때 하나님께 나옵니다. 그리고 엎드립니다. 애통합니다. 그런데요, 그 애통이 그리고 그 통곡이 그저 마음만 우는 통곡과 애통이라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애통과 통곡하며 회개하며 나올 때 행실을 회개하며 삶을 돌이켜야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삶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행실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이고 애곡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 58장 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가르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입니다. 그러니 벧엘 사람들이 선지자에게 물으러 왔을 때 이렇게 말했어야 합니다. 우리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선대하고 긍휼을 긍휼히 여기며 회개하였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런 고백으로 하나님께 나와 왔어야 되지요. 이런 삶의 고백이 우리 삶의 고백이 되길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금식과 애곡과 애통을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종교적 열심과 행위가 있는데요. 우리의 중심과 우리의 삶도 그 종교적 행위와 열심처럼 하나님 뜻에 부합하며 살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행하라고 하신 그 선한 일들을 우리가 일상에서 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